하신 거죠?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길영입니다. 자, 우리가 수능 전에 이제 마지막 겨울방학이죠. 자, 이번 겨울방학 수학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선생님이랑 지금부터 살펴볼 텐데 뭐든지 전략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진짜 이번 겨울방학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면 돼. 더 이상은 기회는 없고요. 이번 겨울방학 때 목숨 걸고 공부 안 한다! 그러면 답이 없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이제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그죠? 자, 오늘 선생님 얘기 듣고 정말 결심해서 오늘부터 제대로 된 공부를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이 전략 중에서, 그죠? 일단 전략을 잘 세워야 되는데 이번 겨울방학 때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뭘까? 그러면 일단 진도를 많이 나가는 게 중요한지, 뭐 선택 과목을 이제 지금쯤이면 결정했을 거 아니야. 내가 뭐 미적분을 볼지, 확률과 통계를 볼지, 기하를 볼지, 설마 아직도 선택 과목을 뭐 어떻게 지금 내가 할지 선택할지 결정 안 한 건 아니겠죠. 어, 결정해야 돼 지금. 그러면 이 선택 과목을 내가 진도를 그냥 차라리 이월 말까지 끝낼 것인지 아니면 삼월 모의고사 대비를 좀 이렇게 밸런스 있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선생님 생각은 이래요. 요새 수능 트렌드 알죠? 요번에 수능도 작년 수능이랑 똑같은 트렌드로 나왔는데 어떻게 나왔냐면 일단 수학 일이랑 수학 이는 공통이잖아. 지금 이거 보는 사람 중에 이거 모르는 사람 없잖아. 그런데 수학 일, 이가 어렵습니까? 아니면 선택 과목이 어렵습니까? 지금 수학 일, 이가 더 어려운 게 요새 트렌드죠. 그래서 수학 일, 이를 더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해야 된단 말이야, 실질적으로. 그런데 또 그 고삼 일 학기 때 학교 내신은 선택 과목을 보죠. 그래서 뭐 확률과 통계를 보는 사람도 있고 미적분을 보는 사람도 있고 <laughs> 나 세 과목 다 보는 사람도 봤어. 확률과 통계, 미적분, 기하 이거를 다 보는 학교들도 있고 그렇게 보는 학생들도 있는데 그건 약간 좀 특이한 경우고 대부분은 확률과 통계 아니면 미적분을 보게 될 텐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내신 대비에 충실해야 될지 아니면 수학 일, 이를 좀 집중적으로 기출문제 분석을 해서 차라리 삼월 모의고사 대비를 하는 게 좋을지 선생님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어, 차라리 이 선택 과목의 진도를 다 못 끝낸다고 하더라도 이월 말까지, 그러니까 백 퍼센트가 아니라 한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 아니면 조금 적으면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끝내는 걸로 계획을 잡고 그리고 남은 시간에 이 삼월 모의고사 대비 수학 일과 수학 이 기출문제를 집중적으로 들어가는 거를, 기출문제 분석을 들어가는 거를 선생님은 권하고 싶은데요.
일단 우리가 이 시점에서 삼월 모의고사, 정확한 명칭은 삼월 학력평가 이 시험 범위를 한번 보면요. 일단 삼월 이십삼일 날 서울시 교육청 주관으로 시작을 하는데 수학 일이랑 수학 이는요 전범위입니다. 전범위. 그리고 확률과 통계, 미적분, 기하는 앞부분에 이제 조금 들어가는데 지금 이 수학 일이랑 수학 이 그 기출문제 분석을 집중적으로 오늘부터 시작해야 되는 이유는 내가 하나 보여줄게. 이거 선생님 교재예요. 그냥 기출문제를 분석하기 위해서 만든 수능적 발상이라는 책인데 내가 옆으로 <laughs> 돌려서 두께를 한번 보여줄게. 짜잔. 이게 미적분 책이거든요. 양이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미적분이 쉬워 아니면 어려워? 어렵죠. 그리고 선생님이 이 여기 뭐 A 단계도 있고 B 단계도 있고 C 단계도 있는데 B 단계도요. 선생님이 강의할 때 한 문제에 이십 분 이상 강의하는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C 단계 우리가 주의 킬, <clears throat> C 단계 우리가 소위 이제 킬러 문항이라고 말하는 그 문제들은요. 한 문제 해설 강의하는데 삼십 분 이상 걸리는 문제들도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풀고 선생님의 또 해설 강의를 듣고 시간이 얼마나 걸리겠습니까? 천문학적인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삼월 달에 내가 시작을 하겠다. 그러면 대부분의 학생들이 기출문제를 분석을 다 끝내지 못하고 수능시험장에 들어가는 학생들이 되게 많습니다. 삼월 달 딱 됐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조금 지나면 중간고사 날짜 나오잖아. 중간고사는 선택 과목 본다며, 확률과 통계나 뭐 미적분 이런 거 본다며. 그러면 시간이 생각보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이 기출문제 이 분석을 하는 시간이, 이 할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번 겨울방학 때, 그죠? 지금 선생님이 이 영상을 찍는 날짜가 십이월 십오일인데 어, 십이월 달, 일월 달, 이월 달 요번에 또 구정이 일월에 있더라고. 그래서 하여튼 이 두 달 반 정도 되는 시간이 굉장히 여러분들이 기출문제 분석을 하기에 좋은 시간이고 지금이 아니면 내년에 삼월에 시작하면 너무 늦다. 그래서 언제 시작하라고? 바로 이 영상 끄자마자 오늘부터 기출문제 분석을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안타까운 게 뭐냐면 많은 학생들이 그 이런 시중에 있는 그 유명한 참고서들 사가지고 기출문제를 풀어보는데 여러분 똑같이 안 나옵니다. 약간 핵심 개념만 이제 똑같이 해서 이렇게 무늬가 바뀌고 데코레이션이 바뀌어가지고 시험 문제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핵심이 뭔지를 잡아내고 그리고 이 문제를 잘 분석해서 어떻게 변형돼서 나올지를 생각하는 게 중요한 거지 그냥 이거 풀어보고 답 맞았다 틀렸다 이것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그거는 그냥 기출문제를 한번 풀어보는 거지 기출문제 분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선생님이랑 같이 수능적 발상으로 기출문제 분석을 해보자고. 내일도, 내일이 금요일인데 내일도 저 지방에서 그 아침부터 그 저 케이티엑스 타고 연대 요번에 최종 합-, 합격한 학생이 또 세븐에듀에 찾아와갖고 선생님이랑 밥 먹는데 요새 <clears throat> 최종적으로 이제 학교, 학교 합격해가지고 이제 같이 선생님이랑 밥 먹는 게 요새 유, <laughs> 유행인지 유튜브에 올렸더니 계속 연락 와. 가면 밥 먹을 수 있냐, 뭐 선생님이랑 같이 뭐 얘기할 수 있냐. 그래서 아, 와라. 그래서 다음 주도 오는데 하여튼 여러분들도 이렇게 좋은 소식 꼭 선생님한테 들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삼월 학력평가 대비 지금 시작해야 됩니다. 이거 삼월에 시작하는 거 아닙니다. 이월에 시작하는 거 아닙니다. 네, 십이월 달 지금 바로 시작을 해야 됩니다. 네, 좋습니다. 뭐 이거는 그 다 아는 거잖아, 그죠? 뭐 공통 수학 원, 투는 누구나 공통이고 수능이 얘기하는 거야. 수능 확률과 통계, 미적분, 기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건데 어, 설마 지금 뭐 선택을 안 해서 뭐 이런 사람은 없을 거고 지금 작년 수능 이천이십이 학년도 작년 수능이랑 올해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이랑 좀 비교를 해보면요. 미적분의 응시자 비율이 높아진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작년에는요. 미적분이 삼십구 점 칠 퍼센트였어. 근데 요번에는 사십오 점 사 퍼센트로 비율이 늘어나서 점점 미적분을 응시하는 학생들이 늘어나고 있고 확률과 통계가 줄어들고 있고 기하가 줄어들고 있는 요 추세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싶었고요. 아, 그리고 이 원점수를 보면 뭐 작년 수능에 비해서 확률과 통계도 일 등급 컷이 조금 떨어졌고요. 미적분도 조금 떨어졌고요. 기하도 조금 떨어져서 뭐 전체적인 트렌드는 작년이랑 좀 비슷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일 등급 컷이 미적분이 가장 낮기 때문에 미적분에서 좋은 성적을 낸 학생들이 표준 점수가 높을 수밖에 없어서 상대적으로 유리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다 아는 얘기지만 여기 표, 여기는 없지만 일 등급 받은 학생들의 굉장히 뭐 그거 발표는 하지 않지만 일 등급 받은 학생들의 상당수가 선택 과목은 미적분을 선택한 거다 이런 기사 봤죠. 뭐 정확하게 발표는 하지 않지만 아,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굉장히 중요한 얘기 할 건데 내년에 이제 모의고사를 몇 번 보냐면 일곱 번 봐요. 삼월, 사월, 유월, 칠월, 구월, 시월 그리고 이제 십일월에 이제 수능이니까 수능까지 해서 이제 일곱 번을 보는데 가장 시-, 중요한 시험이 뭐냐면 유월 달에 보는 유월 그 모의평가, 그죠? 그 교육과정 평가원에서 보는 유월 모의평가, 그리고 구월 달에도 보는 그 이 교육과정 평가원에서 주최하는 이 모의, 그 구월 모의평가, 이 두 개가 가장 중요한 게 수능을 출제하는 기관이 어디죠? 교육과정 평가원이죠. 유월 모의고사랑 구월 모의고사를 출제하는 기관이 어디죠? 똑같이 교육과정 평가원이기 때문에 유월, 구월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삼월은 서울시 교육청에서 내는데 이건 왜 중요하냐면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겨울방학 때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첫 번째 삼월 모의고사를 잘 못 보면 약간 좀 이렇게 기운 빠지잖아. 그리고 이제 그 힘도 빠지고 그렇기 때문에 삼월 모의고사를 잘 보는 게 이 정신적으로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래서 삼월 모의고사를 잘 본 애들은 좀 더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힘을 받고 보통, 그리고 삼월 모의고사를 못 본 애들은 약간 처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기선제압용으로 삼월 모의고사는 잘 보는 게 중요하다. 그런데 이제 재학생들, 고삼 학생들 같은 경우는 그 형아들, 뭐 누나들, 재수생, 삼수생, 그 장수생들이랑 같이 시험을 처음 봐가지고 등급을 매기는 거는 유월 모의평가부터 매기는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삼월 모의고사의 결과가 나오면 그게 실제로 나의 성적은 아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삼월 모의고사 때 내가 그 수학을 이 등급 받았어. 그럼 그게 이 등급이 아니고 실제로는 삼 등급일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 왜? 실제로는 재수생, 삼수생들이 그 뭐 N수생들이 삼월 모의고사에 참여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재수생들이 잘하는 애들이 많잖아. 그러니까 나중에 유월 모의평가 보면 위로 다 들어온다고. 그죠? 그러니까 다 일 등급씩 떨어지는 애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실은 굉장히 삼월 모의고사, 그죠? 더 잘 봐야 된다는 거죠. 네. 왜냐면 재학생들끼리만 보는 거니까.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이 수학 모의고사를 대비를 잘 하기 위해서 세븐에듀에서 아예 모의고사를 실제로 제작을 합니다. 어떻게 제작을 하냐면 삼월 모의고사 대비는 삼월 모의고사랑 똑같은 범위를 출제를 하고요. 사월 모의고사 대비는 또 사월 모의고사 시험 범위랑 똑같이. 그래서 총 몇 회를 우리가 준비를 했냐면 차길영 모의고사는 십 회를 신청했, 저희 십 회를 우리가 준비를 했고 십 회를 또 전 문항 촬영이 돼 있기 때문에 선택 과목까지 차길영 모의고사로 내년 모의고사를 대비하면, 왜냐면 실전처럼 한번 풀어보는 건 굉장히 중요하잖아. 그래서 차길영 모의고사 시험지도 있고 오엠알 카드도 있고 해설지도 있고 전문항 해설 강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신청해서 똑같이 시험, 시험과 같이 이렇게 시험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월 학력평가 대비는 일 회, 이 회 두 번 있고요. 사월 학력평가는 한 번, 유월 학력, 유월 모의평가 대비는 일 회, 이 회 두 번 요렇게 이제 나와 있으니까 최종 수능은 이제 일 회, 이 회 두 번 이렇게 나와서 총 십 회가 준비가 되어 있다. 자, 이제 요거는 간단하게 한 번만 그 살펴보면, 특히 이런 수능 문제를 풀 때 어, 일단 선생님의 강의를 봤다고 해서 그게 여러분들이 학습 완료가 된 게 아니야. 이 강의를 원래 누가 풀어주면 수학은 쉬운 거잖아. 그래서 누가 선생님이 풀어주면 그런가 보다 이해는 잘 가지만 그게 여러분의 실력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강의를 끄고 <clears throat> 다시 자기가 풀어봤을 때 <coughs> 풀 수 있을 때까지 공부를 해야만이 그게 학습 완료라고 생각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아직도 개념 노트를 안 만든 사람들은 지금이라도 만들어. 아이 선생님 제가 뭐 이제 고삼 올라가는데 뭐, 뭐 여태까지 없이 살았는데 안 그래. 여러분 수능 한 달 전에, 수능 시험 한 달 전에 뭘로 공부할 거야? 수능 시험 보기 두, 이 주 전에 뭘로 공부할 거야? 새로운 문제집 살 거야? 안 그렇죠. 여태까지 내가 사, 이 공부했던 모든 그 정리했던 모든 내용들을 가지고 리뷰를 하고 복습을 해야 가장 단시간에 효율적인 공부를 할 수 있는데 노트가 없으니까 뭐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게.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라도 개념 노트 만들어서, 그리고 수학 개념 노트에는 그 근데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이 수학 개념서 공부법 영상 유튜브에 선생님이 올려놨으니까 그 영상 보고 참고하시면 되고요. 문제풀이 노트 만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것도 따로 영상을 찍어놨어. 수학 문제집 공부하는 법 영상 요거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요 위에 나오죠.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 수학, 모든 수학 문제는 혼자 힘으로 풀 수 있어야 그게 학습 완료가 되는 거지, 그냥 강의만 보고 이렇게 해서는 절대 실력이 늘지 않는다. 그리고 책에는 표시를 꼭 해야 돼. 특히 여러분 이렇게 두꺼운 책을 다시 처음부터 풀어본다는 거는 말도 안 되잖아. 이거 하나 푸는데도 진짜 천문학적인 시간을 쓰는데 언제 이걸 처음부터 다시 풀어보냐고. 그래서 두 번째 이 회독, 삼 회독 할 때는 표시돼 있는 걸 기반으로 별표는 뭐 정말 중요한 거, 세모는 뭐 한 번 틀렸다가 두 번째 고친 거, 이런 회독 표시를 보면서 내가 이 회독 때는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전략을 세우는 건데, 그것도 삼 번 요 수학 문제집 공부하는 법 영상, 유튜브 영상에 있으니까 그 영상에 있는 내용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계획을 세우지 않고 공부한다, 말도 안 되는 거죠. 공부를 제대로 하려면 일단 오늘 이 계획, 완강, 완강 계획부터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고삼을 처음 올라가 보는 거잖아. 그리고 그 굉장히 두렵고 수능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를 텐데 우리는 너무 익숙해. 이걸 매년 하는 거고 뭐 진짜 고삼을 얼마나 많이 해봤겠어 선생님이 여태까지. 그리고 그 이렇게 열공단도 우리 연구원들이 직접 다 정말 공부 계획 세워주는데 무료입니다. 무료. 이거는 세븐에듀 회원이든 뭐 유료 회원이든 무료 회원이든 누구나 어떻게 수학 공부를 해야 되는지, 또 그 기출문제 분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스케줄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 분들은 다 밑에 지금 유튜브 더보기란에 이 열공단 신청하기에 들어오시면 우리 전문 연구원들이 비공개 게시판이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여러분들 계획을 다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기회입니다, 여러분. 이번 겨울방학 꼭 놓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수학은 세븐에듀가 책임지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저희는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